오, 딴 애들도 쏜다.
어, 딴 애들도 쏴, 지금.
저리 가라고요.
앞에 엎드렸다 죽여버려야겠다.
보급 두 개다. 내가 쏘아줄게. 우리 팀 빨리 와주세요.
하고 있어요.
싸울 것 같거든요. 어, 발소리.
폭 던져.
어디다가요?
뒤에, 뒤에, 뒤에.
보급이 하나 기절?
아, 뭔데? 아니, 얘 이명을 들었을 텐데. 아, 짜증나. 보급 뒤에 사람 있다. 나이스.
둘 기절?
나이스.
거의 다 왔어. 좀만 버텨봐.
걔네 싸우고.
쟤네랑 저희 쏘던 애랑 맛, 맛있는 것 같아요.
이 번 바사.
어시 들어왔고.
나이스.
길리 기절.
하나 더, 하나 더 밑에서 내려오는.
길리, 길리 뒤에 하나. 네.
일 번 연마.
나이스.
아, 내 왼쪽. 위로 올라왔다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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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내 시체 뒤에 하나 더.
어.
얘 녹을 텐데.
나이스.
나이스 치킨.
빠지시나요? 아니면 전에 장포 가나요?
좀 싸우는데 교전에도 잡아야 되지 않겠어? 하나 킬로고 들어왔어.
알겠습니다.
뒤에, 뒤에 또 있어.
연막에 들어갔고.
아우, 씨, 저거 두 번밖에 못 맞췄어.
굴러갔었네. 근데 앞능선.
이쪽 조심.
와, 이거 또한.
이쪽에 둘.
응.
연막에 있는 건가요, 누님?
나 연막 나왔어.
연막에는 딴
일 번.
바로 앞에
것 같은데. 조심, 조심.
네.
이쪽 둘 잡았고. 나이스.
한 팀 더 있습니다.
여기 일 번, 일 번. 일 번 기절.
아, 어머, 킬해버렸네?
쉽다, 뭐, 쉽다.
나이스, 나이스. 고맙다.
네.
비율 안 필요해요?
없냐?
네. 괜찮습니다.
어? 아, 여기 앞에, 앞에, 앞에.
어, 밑에 연막 소리.
아하.
어, 나이스!
가자, 가자, 가자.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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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형, 빨스나 이거, 이거 근데?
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후.
오토바이 질르는 거밖에 답 없겠네.
오빠 달려!
질러. 용암 사망. <laughs>
아, 킹 받네.
별춤 이것은 별춤 별춤 별춤. 네 눈이 빛나 내 눈이 빛나 두 개의 불이 합쳐져 이 밤을 밝혀. 우리의 춤이 전율을 일으켜. 이것은.